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내년 교육감 선거를 7개월여 앞두고 진보 진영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충북민주진보교육감 단일 후보 추진위원회는 김성근 전 충북교육청 부교육감과 강창수 전 전교조 충북지부장이 후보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윤건영 현 교육감에 맞설 것으로 예상되는 다른 후보군은 공신력에 의문을 제기하며 시큰둥한 반응입니다. 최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북민주진보 교육감 단일후보 추진위원회가 두 명의 후보를 공개했습니다. 추진위 자체 검증과 인준을 거쳐 김성근 전 충북교육청 부교육감과 강창수 전 전교조 충북지부장이 후보 등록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일화에 나선 두 후보는 윤건영 교육감 취임 이후 퇴행적인 경쟁 교육으로의 회귀만 있었다며 날을 세웠습니다. 과거 산업화 시대 낡은 입시교육 대신 서로를 보듬는 공동체 회복이 우선이라는 주장입니다.
현재 충북 교육이 가고 있는 것은 과거 산업성장 시대 때 우리가 했던 입시 경쟁 교육에 딱 머물러 있어요. 이성 가족은 아이들에게 대단히 위험하다.
조금 더 경쟁하는 교육으로 치우쳐졌고 좀 어떤 행사라든가 행정과 관련된 부분은 좀 정치행정 쪽으로 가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북교육의 새로운 변화.
추진위는 다음 달 중 합의 추대를 진행하고 여의치 않을 경우 12월 중 경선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이에 대해 진보진영 후보로 거론되는 한 인사는 추진위 참여 단체가 과연 시민사회단체를 대표할 수 있냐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출마가 예상되는 또 다른 인사도 공신력과 대표성에 문제를 제기하며 시큰둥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남기현 전 충청대 교수는 불출마로 입장을 정리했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의 재선 도전이 확실시되는 가운데 진보진영 후보군의 동상이몽 속 기싸움이 본격화되는 양상입니다. CJB 최연석입니다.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지역 문화예술의 자존심을 지켜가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CJB와 주진문화재단은 이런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열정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문화예술 대상을 제정했습니다. 어제 시상식에서 이민호 금속활자장이 첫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민아 기자입니다.
청주시 금속활자 전수교육관. 이민호 금속활자장이 금속활자 주조 과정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매주 금토일 3일간 열리는 시연 과정을 보기 위해 한 해 5만 명이 찾고 있습니다. 직지의 고장 청주와 금속활자의 주조 원리를 동시에 널리 알리고 있는 이민호 금속활자장. 제1회 CJB 문화예술대상의 첫 대상 주인공입니다.
제가 선정이 됐다는 점도 하여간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의 문화 금속활자를 아마 더욱더 초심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해서 후학을 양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CJB 청주방송과 두진문화재단은 충북문화예술의 저력을 조명하고 예술인들의 창작 의욕을 북돋우기 위해 CJB 문화예술대상을 제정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주방송 지역문화와 예술 발전을 위해서 적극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 우리 지역이 더욱 문화 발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CJB 자체 제작 프로그램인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시에 출연한 160여 명의 예술인을 대상으로 지역문화예술계를 대표하는 6명의 심사위원이 참여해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부문별로는 미술 장백순 조각가, 공예 김기종 도예가, 음악 서일도 국악인, 사진 우기곤 작가, 연극무용 극단 꼭두광대가 수상했습니다. 특별상은 폭넓은 활동으로 지역문화에 활력을 더한 가수 김태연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문화예술인들의 숨은 노력과 열정을 널리 알리고 확인하는 동시에 또 문화예술의 자긍심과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CJB와 두진문화재단은 앞으로도 지역문화예술의 발전과 저변 확대를 위해 물심양면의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CJB 이민아입니다.
오송 바이오 2025 국제 컨퍼런스가 청주 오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첨단 바이오 산업 분야에서 오송의 위상을 높이고 글로벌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첨단 재생바이오와 함께하는 미래, 건강 노화를 주제로 사흘 동안 이어집니다. 어제 열린 개회식에서는 초고령 사회를 맞아 노화를 질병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내용의 선언문 낭독과 함께 재생의료와 세포, 유전자 치료 심포지엄이 진행됩니다. 2025 공감동행 충북교육박람회가 어제 교육문화원과 생명누리공원 일대에서 개막했습니다. 충북교육의 현재를 공유하고 미래교육의 방향을 체험하는 이번 행사는 17만의 숨결, 꿈결, 바람결을 주제로 26일까지 닷새간 진행됩니다. 박람회장에서는 수업 나눔 결과물 전시를 비롯해 AI, 과학 웹툰 제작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학부모 대상 특강, 모의 취업 기업 홍보관이 운영됩니다.
충청북도가 수도권 첨단 우수기업 CEO 300여 명을 대상으로 투자유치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서울의 한 호텔에서 열린 투자유치 설명회에서 충북 내 굴지의 반도체 기업들이 국내의 첨단 산업 발전을 견인하고 있다며 충북의 우수한 투자 환경을 홍보했습니다. 또 경제 성장률, 수출 성장률 전국 1위와 최고 고용률 2위, 전국 최고 출생아 수 증가율 등 우수한 충북 경제 지표도 제시하면서 충북에 투자하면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황규철 옥천군수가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의 확대 시행을 요구했습니다.
가장 적합한지에 대해서 그 당시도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사업에 충북에서 지원한 5개 시군이 모두 제외된 가운데 황 군수는 옥천군의 경우 충북에서 유일하게 1차 관문을 통과하고도 최종 대상지에서 탈락했다며 지역 형평성이나 정책 일관성 측면에서 아쉬운 결정이라고 유감을 나타냈습니다.
또 어제 그 유사한 사업을 이미 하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99.1%입니다. 저희 당연히 7.1% 그 면도 나오기 어렵고 이름도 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의사가 오셨는데 그분이 제주도에 있다가 전에 저녁에
이상정 도의원에 이어 황 군수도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의 확대 시행을 요구한 가운데 오늘 지역 정치권도 국회에서 이와 관련한 기자회견을 열 계획입니다.
내일 충북 지역에서.
밤 하면 가장 먼저 공주밤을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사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밤이 생산되는 곳은 부여군입니다. 이 부여군이 밤 주산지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서 다양한 가공식품 개발과 신품종 육성, 브랜드 마케팅 강화에 남다른 힘을 쏟고 있습니다. TJB 이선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갓 수확한 밤을 실은 트럭들이 유통센터에 길게 줄을 늘어서 수매를 기다립니다. 수매를 마친 햇밤은 현장에서 분류와 세척 작업을 거쳐 일부는 전국으로 팔려나가고 나머지는 냉장 보관에 들어갑니다. 가을 수확철을 맞아 충남 부여군 산림조합에는 햇밤 수매가 한창입니다. 부여군의 밤 재배 면적은 5,981헥타르로 전국 재배 면적의 23%를 차지하는 국내 1위 밤 생산지입니다.
현재 전국 생산량이 1위거든요. 근데 밤이 워낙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우리 직원들이나 우리 농부자분들께서 이렇게 불철주야 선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 공주밤이 워낙 전국적으로 인지도가 높다 보니 부여밤의 존재감은 미미한 수준입니다. 부여군은 밤 주산지로서의 명성을 되찾고 지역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한 정책들을 본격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식품업체와 협업을 통해 밤을 활용한 빵과 과자를 출시했고 올해는 국내 대표 커피 브랜드와 협력을 통해 부여밤을 활용한 신메뉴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밤을 활용한 다양한 가공식품 개발에 적극 나선 겁니다. 또 부여군이 개발한 신품종 뜨레밤을 중심으로 저장성이 높고 당도도 높은 품종 개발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뜨레밤은 껍질이 아주 잘 벗겨지고 당도가 높아서 소비자들한테 아주 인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이 뜨레밤을 중심으로 브랜드 마케팅을 강화해서 한 번 맛보면 다시 찾는 부여밤을 만드는 것이 저희들의 전략적인 목표입니다.
이와 함께 다음 달 7일부터 3일간 궁남지 일원에서 햇밤과 임산물을 알리는 축제를 개최해 부여밤을 널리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TJB 이선학입니다.
충북이 미국의 관세 리스크에도 반도체 호재에 힘입어 14년 만에 분기별 최대 수출 증가율을 달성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충북지역본부에 따르면 올해 3분기 충북의 수출액은 86억 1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6.8%가 증가했습니다. 이는 2011년 1분기 이후 14년 만에 분기별 최대의 성장이자 올해 3분기 전국 17개 광역단체 가운데 2위에 해당하는 증가율입니다. 청주 공예비엔날레 조직위원회는 세계 공예 전문가 회의를 오는 30일 문화제조창 동부 창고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과 호주, 뉴질랜드 등이 참여하는 이번 회의는 세계 12개 나라 50여 명의 행정과 문화 전문가들이 참석하는 글로벌 네트워크 행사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공예연합 아프카 창립총회가 열릴 예정으로 비엔날레 조직위원회와 공동협약을 맺고 공조체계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청주 금빛도서관이 제62회 전국도서관대회에서 올해 도서관 운영 유공 부문 우수 도서관에 선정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원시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번 대회는 전국의 2만 2천여 곳의 도서관이 참여했으며 도서관 경영과 인적자원, 정보자원 등 5개 분야로 나뉘어 전국 48개 도서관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청주 금빛도서관은 지역 내 독서문화 거점으로 모든 연령층을 대상으로 지식정보 서비스와 독서문화진흥사업, 복합문화 공간 등을 조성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충주시가 재난재해 상황에도 전산행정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는 재복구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충주시는 5억 원을 들여 시 본청과 떨어진 별도의 데이터 복구센터를 구축하고 다음 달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새 데이터 복구센터는 행정 자료를 실시간 백업하면서 대체 시스템을 즉시 가동할 수 있어 주요 행정 업무는 물론 각종 온라인 서비스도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CJB 아침 종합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